그때를 처음 본 그 순간 난 다시 떨어버렸지. 우하 우하.
반갑습니다. 아, 필두입니다. 오늘은 브론즈 현지, 브론즈 실태가 어느 정도인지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브론즈 실태를 깔쌈하게 파헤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뭐다? 챌린저의 실태. Let's get it. 뭐야? 아, 밴 시켰어? 야, 아, 적팀. 로루야, 내가 의심스럽다고? 장난빠나, 어우. 야, 뻘, 나이, 꼴, 응, 가슴, 꼴. 야, 얘들아, 형이 다 쏜다. 너네 영 점. 아, 내가 입 떨어서 나간 거야. 이게 브론즈의 실태예요. 바로 가자. Let's get it up. 아, 이. 아빠 지금 어? 일어났잖아. 예, 보이시죠? 예, 미니언 안 놓쳐요, 형님들. 절대 놓칠 생각이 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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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기 때문에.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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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리야, 너 후회한다. 너 방금 나 찌른 거 너 진짜 후회하게 될 텐데. 칼리야, 그만 때리라, 그만. 그만 때리라, 씨. 아, 이제 더 이상은, 야, 이제 더 이상은, 야, 이제 더 이상 못 봐줘. 칼리야, 이제 더 이상 못 봐줘. 더 이상 못 봐줘. 야, 야, 제발. 아, 죽었다, 이거! 아! 어, 살았어, 살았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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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와, 죽은 줄만 알았던 제가 살았습니다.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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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저, 야, 왜 잘하는데? 아, 형님들, 부탁의 현실판 보시라고. 예, 제 실력을 보시라는 말이야. 어, 아칼리아 핸디캡 집 다녀온다. 따라라라라. 나이스 게임 좋다. 제, 게임 좋다, 게임 좋다. 아,
제발 들어갈 거야, 진짜.
아, 진짜 너무 아깝다. 아, 진짜 포탑이 죽게 생겼네, 진짜. 아, 아, 진짜 이건 아닌데, 형님들. 아, 짓됐다, 짓됐다, 짓됐다. 아, 제발. 아, 제발. 아! 그냥, 그냥 때려, 그냥. 그냥 때려. 이게 부탁이에요. 이 씨에스 계산 안 하는 게 부탁입니다. 아시겠죠? 응, 안 가. 응, 안 가. 응, 안 가. 이게 부탁이에요. 예, 그냥 맞아 가는 거예요. 그때를 처음 본 그 순간 난 다시 떨어버렸지. 우하, 우하. 이제부터 예, 여기까지 킬 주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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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인아. 케인이요. 케인이요. 케인 뭐야? 부탁이 현실이네, 저게. 저걸 들어가? 너 쩐다, 접어라, 롤. 아!
아! 됐다, 졌다, 졌다, 야! 서렌 쳐! 안 해! 안 한다고! 이게 부탁의 현실판이죠? 개꿀이죠? 예, 그냥 밀린다. 그냥 바로 서렌 친다고요? 예, 개꿀. 예, 이게 부탁의 현실판입니다, 형님들. 예, 비제이 어쩌라고, 어쩌라고요. 인성에 문제 있다. 인성에 문제 있어. 형님들 그냥 이제 무조건 돌진합니다. 예, 무조건 돌진합니다. 예, 브론즈의 멘탈을 잃었습니다. 멘탈 깨진다. 그냥 무조건 돌진하고 보는 사나이 아시겠죠? 따라다라다 따 따라다라. 야, 그냥 맞짱까, 그냥 맞짱까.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남자아이가! 남자아이가 그냥 맞짱 간다. 맞짱 간다. 쓰고, 그게 뭐임? 나 인성에 문제 있는 유튜버임. 어, 올려주셈. 개꿀! 이십 데스 찍게 도와주삼. 맞짱 까러 간다. 베일 큐볼 나이다. 더블 킬 가자. 아, 아, 야, 저거 잡을 수 있는 거 아이가. 잡을 수 있는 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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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요. 브론즈, 예, 실상태. 누가 뭐래도, 예, 정글 차이요. 응, 서렌 안 쳐, 이제. 어, 형님들 이제 애들 열받게. 어, 나도 서렌 안 칩니다. 왜? 어? 얘들이 내 멘탈 깼잖아요. 어, 지들이 내 시간 날려먹었잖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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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삼 대일 맞자. 남자다, 남자다. 남자 아닙니다. 이십 대 한번 찍어봅시다. 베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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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인. 아! 점프하자마자 잠자리 대극박. 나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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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있다. 저랑 같이 하신 형님들 정말 죄송합니다. 저도 문제가 있었지만 정글이 너무 큰 문제였어요. 정글 차이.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